올해 들어서 에스케이티 해킹, 케이티 소액결제 해킹, 계속해서 해킹 사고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사실 뭐 어느 누구도 예외는 아닐 겁니다. 이런 대형 해킹 사고가 잇따를 때마다 기업도 피해, 정부 기관도 피해가 있겠습니다만, 특히 에스케이티 유심 해킹 사고 때도 저희가 지켜봤습니다만 디지털 취약계층에게 심각한 피해가 발생한 거 우리 부총리께서 잘 알고 계시죠. 디지털 배움터라고 하는 것은 디지털 배움터를 전국 곳곳에 거점센터로 세워서 키오스크, 스마트폰, 생성형 에이아이, 디지털 활용 교육을 제공하는 것인데 이 예산이 계속해서 줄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에 육백구십팔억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오 년 올해 예산은 이백칠십구억 원으로 삭감됐습니다. 글로벌 에이아이 삼 강을 지향한다라고 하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엔 오히려 이렇게 대규모로 삭감이 됐단 말입니다. 네, 서울 광진구갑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배경훈 부총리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과기정통부 장관으로 취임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아, 이제 백 일이 좀 지났습니다.
부총리가 되신 지는요?
아, 지금 한, 한 달, 한 삼 주 정도 됐습니다.
삼 주 정도 됐습니까? 글로벌 에이아이 삼 강 달성을 목표로 총리가 되셨고 부총리로도 활동하고 계십니다. 에이아이 전문가이시고, 그래서 글로벌 에이아이 삼 강 달성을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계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정부 차원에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어, 얼마 전 그 글로벌 에이아이 프론티어 랩, 어, 행사 때문에 방문한 얀 르쿤 세계 사 대 에이아이 구루입니다. 사실 굉장히 좀 그 여러 가지 한국의 에이아이 정책에 대해서 어, 많이 인상 깊게 어, 생각한다는 의견을 받았고, 특히 민간의 에이아이 전문가가 어, 이 과기부총리까지 이제 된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한국이 에이아이에 대해서 진심이다, 이렇게 세계에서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도 배경훈 부총리를 비롯해서 과기정통부 우리 공무원들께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알앤디 예산도 뭐 적극적으로 확보하시고 혁신 생태계, 에이아이 생태계를 육성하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줄 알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전문 인력 양성에도 힘을 쓰고 계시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놓치는 부분들이 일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두 가지, 어, 아이템을 좀 제가 좀 찾아봤습니다. 첫 번째, 디지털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두 번째는 사이버 보안을 위한, 어, 인재 양성에 힘을 쏟고 있는가. 이 부분을 좀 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들어서 에스케이티 해킹, 그리고 케이티 소액결제 해킹, 뭐 계속해서 어, 해킹 사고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롯데카드의 정보 유출도 있고요. 이렇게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사실 뭐 어느 누구도 예외는 아닐 겁니다. 이런 대형 해킹 사고가 잇따를 때마다 어, 뭐 기업도 피해, 뭐 정부 기관도 피해가 있겠습니다만, 아, 특히 에스케이티 유심 해킹 사고 때도 저희가 지켜봤습니다만 디지털 취약계층에게 심각한 피해가 발생하는 거 우리 부총리께서 잘 알고 계시죠. 네, 디지털 취약계층을 지원하기 위해서 디지털 포용법이 내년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디지털 취약계층, 일단 고령층 어르신들이 계실 겁니다. 고령층의 수를 좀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이천이십 년에 천육백삼십팔만 명이었는데 사 년 사이 이천이십사 년에 천팔백육십일만 명으로 이백만 명 이상 늘었습니다. 디지털 취약계층, 고령층 말고 또 어떤 분들이 계실까요? 부총리님.
음, 뭐 고령층도 있고 뭐 약간 좀 음, 뭐 젊은 이제 우리 뭐 초등학생 어, 뭐 마- 많이 이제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를 활용해야 되는데 어, 그런 기회를 갖지 못하는 뭐 여러 가지 좀 네, 저소득층 저소득 있겠습니다.
네, 저소득층의 우리 아이들도 있을 거고요. 또 장애를 가지신 분들도 있을 거고, 농어민들도 계실 거고요. 북한 이탈 주민도 있고, 결혼해서, 어, 한국에 들어와 살고 있는 외국인 출신들도 있을 겁니다. 이민자 여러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에 대한 디지털 취약계층에 대해서, 어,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사업들을 좀 예산도 제대로 확보하시고 하셔야 되는데, 먼저 디지털 배움터 어, 사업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배움터라고 하는 것은, 어, 디지털 배움터를 전국 곳곳에 거점센터로 세워서 키오스크, 스마트폰, 생성형 에이아이, 뭐 디지털 활용 교육을 제공하는 것인데 이 예산이 계속해서 줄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에 육백구십팔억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오 년 올해 예산은 이백칠십구억 원으로 삭감됐습니다. 육백구십팔억 원이 이백칠십구억 원으로. 글로벌 에이아이 삼 강을 지향한다라고 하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엔 오히려 이렇게 대규모로 삭감이 됐단 말입니다. 디지털 배움터뿐만 아닙니다. 장애 유형별 맞춤형 정보통신 보조기기 사업이 있는데 이것도 방문 정보화 교육 사업 예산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어, 그냥 유지가 되고 있어요. 늘어나지 않고 있고, 더 많은 디지털 취약계층이 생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문 정보화 교육 사업 예산은 해마다 이십삼억 칠천육백만 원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좀 늘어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어, 다른 장애인 방문 정보화 교육 사업 이 부분도 그렇고 디지털 배움터 사업도 그렇고 정보통신 보조기기 보급 사업도 보면 장애 유형별 맞춤형 정보통신 보조기기 사업이 이천이십삼 년에 삼십구억 칠천오백이었는데 올해는 삼십이억 원으로 줄어있고 이렇게 계속해서 디지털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 사업 예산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의원님 말씀에 어, 공감합니다. 지금 디지털 취약계층을 위한 디지털 활용 지원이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말로만 디지털 포용법 만들고 본격적으로 디지털 취약계층 어, 지원하겠다 하시면 안 돼요. 관련 사업 예산들이 따라가지 않고 사업들도 계속해서 축소되고 있는데 어떻게 이 늘어나는 디지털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 혁신적인 에이아이 생태계를 조성하는 것과 함께 누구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를 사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 기본 사회도 우리가 함께 지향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거기에서 디지털 취약계층을 위한 지원 사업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거 놓쳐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말보다 진심이 먼저 닿는 정치, 이정헌 오피셜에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구독 버튼을 눌러 이정헌의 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